사백오십 번입니다. 자, 흰 공 네 개와 자, 검은 공 엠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속에, 자, 주머니에 자, 흰 공이, 흰 공이 몇 개? 자, 네 개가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검은 공이 몇 개 들어있다? 엠 개가 들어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한 개의 공을 꺼낼 거야. 자, 한 개의 공을 꺼내서 자, 색을 확인을 하겠다. 요까지 읽으셨죠? 자, 그 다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주머니에 넣을 거다. 복원을 얘기하는 거죠. 복원이 뭐예요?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는다라는 거죠. 자, 다시 집어넣는 것을 이제 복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복원은 독립이죠. 다시 말하면 내가 첫 번째 하나를 꺼냈을 때 흰 공이 나올 는 것과 만약에 내가 이게 비복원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처음에 꺼낸 공을 다시 안 넣는다고 생각해봐. 자, 그러면 다시 내가 주머니에서 뭔가 공을 하나 꺼낼 때 그 공이 흰 공이 나올 확률이 달라지죠. 그런데 얘는 복원이야. 다시 말하면 원래의 상태로 계속 이 상태로 두겠다는 거예요. 내가 한 개를 확인하고 나서 다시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결국은 흰 공은 여전히 네 개고 검은 공은 여전히 엠 개가 되는 거지. 요까지 이해되셨죠? 자, 이때 이제 시행을 엠 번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를 꺼내서 다시 확인하고 집어넣고 이러한 시행을 엠 번 하겠다. 여러분, 복원은요 독립입니다. 아셨죠? 자, 이때 확률 변수 x를 무엇이라고 할 것이냐? 흰 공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확률 변수 x는 이제 독립 시행이기 때문에 이항분포를 따르죠. 자, 엠 번의 시행을 한다라고 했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p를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럼 이 p가 뭐냐면, 얘들아 봐봐. x를 뭐라고 하자고 했죠? 흰 공이 나온 횟수라고 했잖아. 자, 흰 공이 나오는 횟수거든. 자, 그럼 p는 뭐냐면 흰 공이 나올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흰 공이 나올 확률은 다시 말하면 총 몇 개니? 엔 플러스 네 개잖아. 엔 플러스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꺼낼 건데 그게 흰 공일 확률을 물은 거야. 그럼 요렇게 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이제 조건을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조건에서 x의 평균이 사십이라고 주어졌고 분산이 이십사라고 주어졌잖아, 그지? 자, 평균을 우리는 이엑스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 공식 알죠? 얘가 엠피지 않습니까? 자, 평균이 사십이다. 즉 이제 엠피가 사십이다 이 소리죠. 자, 그리고 브이엑스, 얘들아 브이엑스는 어떻게 구했어? 엠피의 일 마이너스 피지 않습니까? 자, 분산은 이십사다. 자, 그런데 얘들아 요 녀석이 얘지 않습니까? 그죠? 사십이죠, 사십. 자, 일 마이너스 피다. 자, 그럼 따라서 일 마이너스 피는요, 사십분의 이십사가 돼서 팔로 약분할까요? 예, 오분의 삼이 되죠. 자, 따라서 피값이 오분의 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 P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N값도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사십은 N 곱하기 오분의 이가 돼서요. 자, 따라서 N은 자, 사십의 이분의 오니까 얼마죠? 네, 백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럼 따라서 여기서 다시 이제 거꾸로 가고 있네요. 자, 이제 따라서 여기서 M의 값도 구할 수 있죠. 자, P가 오분의 이라고요. 자, 얘는 이제 n 플러스 사분의 이제 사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분모 분자에 이, 이를 곱합시다. 바로 여기에. 자, 그럼 따라서 자, 십분의 사가 자, n 플러스 사분의 사란 뜻이기 때문에 자, m의 값은 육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 자, n에서 m을 빼라고 했어. 그럼 백에서 육을 빼니까 정답은 구십사가 되겠죠.